안녕하세요. 신월당입니다. 네. 저는 여기 울릉도 사동에서 서면 쪽으로 가는 길인데요. 낙조가 너무 멋있죠? 너무 예쁘죠? 바다 보이세요? 저기 보시면은 저기 터널 있는데 이쪽이 거북바위예요. 낮에 기도했던데. 지금 걸어서 인사하면서 용궁을 돌면서 걸어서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너무 멋있죠? 아까 어떤 분이 제가 파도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 너무 뭐랄까 스릴 있다는 식으로 댓글 남기신 분이 카톡이 왔더라고요. 근데 사실은 파도 때문에 진짜 무서웠거든요. <laughs> 근데 너무 시원하죠? 파도 소리만 들어도. 네. 그리고 되게 낙조가 멋있죠? 네. 여기가 이렇게 보면 실제로 보면 여기가 화산섬이라서 생각보다 되게 운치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아닌 것 같아요. 네. 너무 좋죠, 날씨가. 비는 그쳤는데 풍랑주의보 때문에 내일 배를 못 타고 모레 나갈 수 있다 그래요. 내일 나가려고 했거든요. 덕분에 신령님께서 하루 더 쉬라고 휴가를 주신 것 같습니다. 너무 멋있죠? 여기 오니까 외국에 온 것 같아요. 많이 나가보진 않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외국에 온 걸 대신으로 네. <laughs> 낙조가 너무 멋있어서 잠깐 영상 남겨드리려고 찍었는데 저 이제 카메라 꺼야 되거든요. 네, 이거 해넘이 보시면서 소원 성취 하실 분들은 여기 같이 못 오셨어도 같이 소원 성취 해달라고 네, 한번 기도를 잠시 잠깐 해보시길 바래요. 네, 다 이렇게 저 멀리 대바다 보이세요? 울릉도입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되게 멋있죠? 이 굽이치는 파도처럼 다 부서지는 파도처럼 다 신도 가정에 쓰신 근심 걱정 있으신 분들은 다 이렇게 샅샅이 올로리 낱낱이 다 부서져서 근심이고 걱정이고 한숨이고 다 사라지시길 바랍니다. 네, 여기는 초 캘 데가 많지 않아서 초는 한산도에서 키려고, 네, 한산도에서 키려고 이제 포항의 여객터미널 차 주차장에 차 뒤에 트렁크에 넣어놨거든요.
너무 멋있죠? 네. 사해바다 용왕 대신 할머니 할아버지 물할머니 물할아버지, 나 울릉도의 물할머니 물할아버지, 나 용태부인 물마누라님, 나 용장은 용궁 신장님 용궁 도사님 선녀 동자 동녀님, 다 신월당의 육천전환에 신령님께 도와달라 살려달라. 다 이렇게 소원성취 소구소원 비는 다 신도 가정 한 가정 한 가정마다 성불 날이시옵고 원권책 안 들을 수 있는 기자되게 도와주시고 다 멀리 사해로다가 다 타국으로다가 이북으로다가 타북국으로다가 이렇게 다 외국에서 살아가는 제각대 신도 한 가정 한 가정에도 사신문 열으셔서 다 원하는 대로 소원성취 발원할 수 있도록 다 신령님께서 다 그거 살펴봐 주시라고 인사드리고 기도 올리고 가겠습니다. 네, 신월당 신도 여러분들 힘든 일 있으셔도 항상 함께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. 화이팅!